이차돈의 결단. 목이 잘린 그날 신라에 부처가 오셨다. 육 세기 초 신라의 하늘은 유독 무거웠습니다. 법흥왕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지요.
불법은 천하를 다스리는 큰 길이라는데 귀족들이 반대를 하니 어찌하리요.
신라는 아직 화랑도와 샤머니즘이 지배하던 나라. 불교는 낯선 사상, 생명은 윤회한다는 이 가르침이 왕권과 충돌하리라 여긴 귀족들은 이를 격렬히 반대했습니다. 그때 왕의 곁에 조용히 다가온 한 젊은 신하 이차돈. 그는 법흥왕에게 고개 숙이며 말합니다.
폐하, 불법은 피 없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제가 그 피가 되겠습니다.
왕은 놀라 말을 잃고 그날 밤 눈물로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차돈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이차돈의 계략은 이랬습니다. 자신이 불법을 퍼뜨리려 했다는 죄목으로 고발되면 왕은 그를 사형에 처하고 귀족들의 의심을 잠재운 후 그의 죽음을 빌미로 불교 공인을 이끌겠다는 것.
내 목이 떨어지는 순간 하늘이 움직일 것이고 그대들의 마음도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그날 도성 월성화 평장 수천 백성이 모여든 가운데 이차돈은 처형대에 서서 웃으며 외칩니다.
내 피가 흰 피로 변하면 그것은 부처님께서 이 나라에 오셨다는 뜻이다.
칼이 떨어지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차돈의 잘린 목에서는 붉은 피가 아니라 흰 우유 같은 빛이 뿜어져 나왔다고 하지요. 하늘은 울었고 땅은 떨었고 백성들은 그 순간 무언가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귀족들은 더 이상 불교를 반대할 수 없었고 법흥왕은 이차돈의 희생을 바탕으로 불교를 신라의 국교로 삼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불교가 퍼졌고 백성들은 마음의 평화를 얻었습니다. 후일 화랑도 정신에도 불교가 깊이 스며들었으니 신라 천년을 이끈 영적 초석이 바로 이차돈의 결단이었습니다. 진정한 혁명은 피가 아니라 신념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어떤 신념은 목숨보다 더 맑고 무겁다. 이차돈, 이름도 생소한 젊은 신하는 신라 불교의 문을 열어젖힌 첫 번째 순교자로서 오늘도 부처님의 그늘 아래 조용히 웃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